자, 오늘은 너부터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보이시나요? 이게 시나모롤. 시나모롤. 그리고 이거는 이거 뭐 이름이 없어? 근데 이거 제가 쿠루미로 알아요. 쿠루미. 이거를 저번에 받았는데 드디어 1년 만에 합니다. 근데 제가 원래 이런 거 손재주가 없단 말이에요. 이거 캠을 어떻게 놔둬야 되냐? 여기 냅둘까? <laughs> 야! 다 하겠습니다. 이게 넓적한 거야? 이거랑 이거랑 또 여기 있어. 너 이거 먹으면 죽는다. 됐다. 뭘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 완성. 이게 뭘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밥 아저씨처럼 설명을 여기서 여기를 바로 넘어가? 이게 뭐야? 이거는 설명이 너무 불친절해. 근데 그냥 내가 똑똑해서 잘하는 거야. 나 좀 잘하는데? 약간 소질이 있어. 이런 거 맞추는 거. 이런 게 뭐지? 건담? 제가 첨성대를 해봤다 했잖아요. 첨성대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이게 한국적인 그런... 아, 오키 오키. 자, 뽀뽀가 갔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하란 대로 다 했어, 진짜. 빼버릴까?
빼자. 이거 어차피 없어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귀찮다. 네, 슬슬 한계가 오기 시작했어. 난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졸려. 이거 하면서 <laughs> 졸려. 아니, 이거 재료 찾는 것도 일이야. 이런 거 어떻게 하지? 지금 살짝, 아! 살짝 포기하고 싶거든요? 진짜? 진지하게? 하지만 뒷페이지 정도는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양심이. 아, 떡볶이 먹고 싶다. 나중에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 먹방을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솔직히 좀 적게 먹기도 하고, 아, 왜 자꾸 빠져. 적게 먹기도 하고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건 아니니까. 어차피 맛있게 먹어도 볼 사람은 보고 안 볼 사람은 안 봐. 아! 원래 이거 자기가 하면서 자꾸 부수나요? 내가 이상한 건가? 어! 얼굴! 저 갑자기 의욕이 샘솟기 시작했어요. 역시 이렇게 결과물이 눈에 보여야. 아, 뭐야, 또 떨어졌어. 어디 떨어진 거지? 원래 이렇게 결과물이 눈에 보여야 사람이 자극이 되고 의욕이 넘치는 거라고. 조신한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손을 막 써야지 나중에 치매도 안 걸린다던데? 손을 많이 써야 돼. 자, 드디어 뒷장 넘어갑니다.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그거구나. 처음에 시나모롤 그냥 동물 아니고 진짜 그냥 약간 먹을 건 줄 알았어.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우와! 진짜 다 됐다. 진짜. 이거 있잖아. 아까 만들었던 거. 쉬운데? 나 되게 금방금방 하는데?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약간 소질이 있어. 이거 뭐였더라? 이거 뭐야? 아, 반대다. 여기가 발판. 발판 위에 꽂아두면 돼.
<gasps> 진짜 귀엽다. 넌 여기 있어. 그리고 두 번째. 근데 시나모롤이 좀 이쁜 것 같아. 약간 멍청하게 생겼잖아. 원래 멍청하게 생긴 게 좀 귀여운 거 알죠? 좀 약간 멍청하고 하찮게 생겨야 이뻐. 나는 사실 손재주가 있었어. 근데 내가 그거를 이때까지 몰랐던 거. 어디까지 했지? 그걸 내가 아직 이때까지 몰랐던 거야, 그냥. 난 원래 잘했어. 결국 나의 인간미였던 거야. 너무 잘해, 내가 처음 이랬는데 이런 거 잘 안 한다 했는데 너무 잘해버리면은 이제 너무 사람들이 나를 시기 질투할 수 있으니까 내가 또 약간 지금 실수를 했거든요. 근데 귀찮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하다 보니까 재밌는데 다시는 안 할 것 같아. 자, 시나모롤. 약간 엄같이 생겼네. 자, 그리고 이제 6번. 아니, 님들 두 개짜리가 없어요. 진짜로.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두 개짜리가 없어. 이거 사실 색칠을 안 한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잖아. 나는 그냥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이게 만드는 사람이 색칠을 안 했을 수도 있어. 없어서 강제로 팔이 길어졌어. 짜잔. 그냥 대충. 안녕. 완성된 우리 애기들 딱 보면은 이제 와, 얘는 크롬이야. 그리고 얘는 시나모롤. 안녕. 안녕.